미친놈이야 쟤. 왜 저래?
우린 모두 군인이다.
와, 레킹볼 소리가 들려!
이 근처에 있구나. 미친놈 잡으러 간다.
오케이.
뭔 솔저가 몇 마리야? 누구세요?
오지 마세요.
내 거예요.
오지 마세요.
해병만 먹을게요. 저건 또 뭐야? 안녕하세요, 호그님.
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체력 없는데?
뭐야? 몇 명이야?
아, 아파요. 미안해요. 뭐야 이거? <laughs> 와, 이걸
아, 풀피다.
설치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재호 형 아니지. 재호 형.
몰라.
아니 이걸?
이 시간부로.
아니 난 왜 같이 누나한테 나가?
안녕하세요. 저리 가세요.
벌써 어디로 날아가?
예.
안녕, 한 명 더 있다.
아직이다.
15점 남았습니다.
아, 저 목소리 좀 변한 것 같은데?
만날 때마다 다른 사람이 있어.
그런 게 안 왔는데.
오.
뭐야?
오, 루시오 어디 갔어?
아, 이거
나도 이제 늙어.
이것이 핫플이구먼.
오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안 갚을게. 뭐야, 이
이것이 핫플이구먼. 누구세요?
아, 팔 따졌어.
시그마는 시그마는 왜 있는 거야?
하지마 졌어.
야.
일로 와요. 일로 와요.
난 죽었다. 난 죽었다.
아, 이거 하지 마세요.
시그마는 왜 있는 거야, 진짜.
뭐야?
방금 몇 대못 보고 주라고.
아니, 니가 몇 마리야, 미친?
그래서 막 날아다닌다?
잠깐만.
와, 저게 안 죽어?
아, 여기 낙사 없구나. 살려주세요. 아, 뭐야?
아니 여기
오,
깜짝이야.
오, 뭐야 이거?
아니 두피가 날라다녀. 뭐야?
뭐야 여기 이상한 어?
누나, 해줄게.
뭐래? 안 들려.
개패줄게.
여기. 오, 쉣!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!
아니, 내가 꼴등이야.
어디가?
아, 에이, 왜 이래? 아, 야, 다이아에서 무시하라며.
아니, 나를 잡으러 통화 받겠습니다.
어? 아, 이런 이게 사네? 야발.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.
아, 이게 왜 안 맞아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나오네. 그렇게 얘기하.
오씨, 깜짝이야, 미친. 와!
아,
야, 라인 대 윈스턴이다.
뭐야, 나 어떻게 살아있어? 근데 나 강퇴당했대.
경쟁할래?
나 강퇴당한다. 강퇴당했다. 됐다.
어, 뭐야? 아싸, 어디로 대응하자. 착하게 좀 형이 올려줄게.
왜
잠깐만요. 때리지 마봐, 때리지 마. 안 때리지 마.
왜 나 죽여?
아니, 몇 명이야?
그래서 저 기다리고 하자. 아까 이
아니, 몇 명이 달려드는 거야?
아.
야, 어, 뭐야?
아, 씨발.
어? 나 3인데.
일로 오세요.
아니 된다.
어, 뭐야? 어, 안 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내 건데.
어? 또 맥크리가 있네?
뭐야, 뭔 소리야?
어라?
잘 가요.
아, 이거! 오케이.
뭐 삭제당했.
아니, 어디? 아,
성진이 방송 봐야 돼. 성진이 방송 봐봐.
아니, 나 둔피 아니죠. 둔피만.
성진이 형 거왜?
형 아니다.
아, 존나 웃겨.
맞네.